안녕하세요. 모두 추석들은 잘 보내셨나요? 일삼육오 에이치와이 청소년 멘토링 센터가 함께하는 독도야 잘 있었니 활동에서는 구월달 미션으로 독도야 잘 있었니로 칠행시 짓기 활동을 하였습니다. 참가자들은 다양한 의견을 제출하였고 모두 창의적인 의견을 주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역사적인 근거를 구체적으로 제시해서 독도가 왜 우리 땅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서술하여 제출한 조민서 학생의 아이디어가 돋보였습니다. 다음은 조민서 학생의 아이디어인데요. 독도는 우리에게 굉장히 역사적으로나 미래를 봤을 때도 중요한 곳이다. 그래서 도, 도저히 일본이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게 이해가 가지 않아 야심한 밤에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. 잘 되돌아보면 역사적으로 세종실록 지리시나 고려사 지리시 등의 문헌에 적혀 있으며 한국이 독도의 영유권을 주제로 일본과 언쟁하는 것 자체가 어이가 없었다. 일본이 하는 행동은 우리나라로부터 독도를 빼앗아가려는 행동으로밖에 안 보이니 일본의 말도 안 되는 주장과 반박을 멈췄으면 좋겠다. 이러한 칠행시를 제출하여 저희에게 제출해 주었습니다. 이와 같이 독도야 잘 있었니로 칠행시를 짓는 등 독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도 조민서 학생과 또 다른 참가자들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땅인 독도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? 고맙습니다.